안녕하세요. 어니스트와 주식빌드업의 머니버디입니다.
어니스트입니다.
오늘도 어니스트님께서 준비해 오신 주제가 있어서 바로 얘기를 해주실 건데요. 차트와 캔들을 얼마나 신뢰할 수 있는가, 뭐 이런 주제로 얘기를 하신다고 합니다. 이게 많은 분들이 기술적 분석을 중심으로 두고 사실상 그냥 차트랑 캔들만 보고 매매하시는 분들도 꽤 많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렇다고 해서 주식이 잘못되느냐, 그렇게 하면 안 되느냐, 또 그렇게 말할 수는 없는 부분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또 좀 그런 매매를 따라 하시는데 사실상 그러다가 잘못되는 분들이 좀 더 많고, 그래서 본질적으로 우리가 이제 차트랑 캔들을 어떻게 신뢰해야 되는가, 어떻게 활용해야 되는가, 개괄적인 틀을 잡는 거이자 좀 구체적인 팁도 같이 들어갈 테니까 잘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대체적으로 보통 사람들이 차트를 보고 나서 바로 매매로, 다이렉트로 매매로 넘어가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이렇게 되면은 실제로 신뢰도적인 부분이 굉장히 떨어진다고 생각을 하고요. 신뢰도가 떨어진다는 말은 매매의 결과가 그렇게 좋지는 않다라고 이해를 해주셔도 될 것 같아요. 고수들이 매매하는 거 보게 되면 바로 차트 보고 매매 딱 하고 기가 막히게 이런 것들을 하는 거를 보면서 잘 되는 것 같고 나도 저렇게 하고 싶고 그런 생각들이 많이 들거든요. 실제로는 이 사이에 차트 안에서의 현상을 보는 거다라고 말을 할 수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도 이런 차트 안에서 현상을 보는데 더 집중을 하는 편이고요.
그 현상이라는 게 뭔지 참, 왜냐면 저희가 현상 이 말은 단어로 많이 사용을 했거든요. 근데 그 현상이 뭐냐 이렇게 궁금해 할 것 같거든요.
네, 이 차트에서 주는 정보는 캔들, 거래량, 이 두 개가 대표적일 것 같아요. 지금도 차트가 딱 띄어져 있는데 이 안에는 캔들들이 보여져 있고 이 안에는 거래량이 분명히 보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거의 안 보지만 이동평균선도 많이 보고요. 거의 기본으로 깔려 있으니까 저기에.
네, 또 차트 설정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다른 부수적인 보조지표들도 많이들 사용하시겠죠. 근데 그런 것들은 개별 선호도로 다 뒤로 하더라도 기본적으로는 캔들과 거래량은 차트 안에는 무조건 포함되어 있다라고 보셔도 되죠. 그러면은 이 두 개를 가지고 많은 사람들은 결국 이 캔들과 거래량 또는 플러스 자기가 선호하는 어떤 것들을 덧대서 이걸 가지고 바로 매매로 넘어가는 거예요. 근데 그러지 말고 여기서 현상을 보라는 건데, 캔들이 보여주는 현상은 어떤 게 있냐면은 추세나 흐름, 이게 종목이 흘러가고 있을 때 캔들 하나로는 안 보이지만 화면을 길게 보면서 보다 보면은 이 종목이 흘러가고 있는 흐름이라는 게 존재하잖아요. 그리고 그러한 흐름은 추세라고도 표현을 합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 하방에서 어느 정도 위로 올라가고 있는 상승 추세다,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하죠. 추세나 흐름이 캔들에서 보여주고 있고, 그 다음에 이 추세나 흐름 안에서 이 사이에 거래량의 변화는 어떻게 됐는지 같이 보여주게 되면은 지금 광명전기는 어느 길로 뚜벅뚜벅 걸어가고 있는지를 어느 정도 볼 수 있는 거예요.
지금 보여지는 화면에서는 3분봉 화면을 쓰고 있는데 3분봉 화면을 보면서 이런 현상을 잡게 되면은 아무래도 조금은 더 짧은 단기적인 흐름 안에서의 현상을 보고 있는 거고, 이거를 다시 길게도 같이 체크해야겠죠. 일봉을 보게 되면 훨씬 더 긴 흐름에서 체크를 할 수 있어요. 분명히 올랐었다가 떨어지고 다시 반등했다 하락하고 올라가고 있는 이러한 흐름 안에서 이 사이에 거래량은 어떤 식으로 변화하면서 이 광명전기가 길을 걸어가고 있는지, 이렇게 말하는 것들을 주식 투자에서는 한 단어로 정리가 되는데 이런 것들이 결국에는 파동이에요. 그리고 이 파동에는 각각 걸어가고 있는 길이 존재한다는 거죠. 파동의 길이라고 얘기하는데 처음부터 그냥 딱 파동의 길이다 이렇게 얘기하게 되면은 정말로 개인 투자자분들 중에 절반이 뭐야, 한 80% 90%는 이해 자체를 못할 거예요. 이게 존재하는 것조차도 모르는 사람들이 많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 경험상 파동이라는 말도 그냥 상식적인 말이니까 알지만 지금 말한 정도의 뭐 그런 아까 분봉에서 봤었던 거, 여기 일봉에서는 뭐 이런 뭐 약한 파동, 센 파동 이런 것들도 뭐 구분해서 본다던가 그러는 분들이 거의 없어요. 그죠? 한 90% 정도는 이런 것도 모르고 그냥 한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네, 이거를 이 개념 자체가 없기 때문에 이해시킬 때 조금 어려울 수는 있는데 이렇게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여러분들이 서울에서 경부고속도로를 탔습니다. 부산 방향으로. 경부고속도로를 타고서 어떤 특정 IC를 지나가고 나면 그 다음에 어찌됐든 경부고속도로를 탔으니까 그 다음에 나갈 수 있는 곳은 경우의 수가 좁혀진다는 거죠. 단순히 서울에서 어디 갈 거야로 하게 되면 강원도도 갈 수 있고 저기 서해도 갈 수 있고 막 갈 수 있는 데가 많잖아요. 하지만 부산 방향에 경부고속도로를 탔고 특정 IC를 지나고 나서는 나갈 수 있는 곳은 A, B, C, D 이렇게 점점 방향의 범위가 좁혀지는 건데, 주식 투자는 경우의 수가 너무 많기 때문에 그 넓고 넓은 경우의 수를 좀 방향을 좁혀 나가면서 범위를 잡는 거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렇게 해서 좀 신뢰도 있는 방향을 잡아내는 것, 이게 차트 분석과 기술적 분석에서의 쓰임이라고 보셔도 돼요. 그러면 이 방향을 잡았으면은 그 현상, 상황에 맞는 매매를 내가 접목을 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부터 이제 되게 많이 차이가 나는 게, 고수들 같은 경우에 매매를 잘하는 사람은 이때 매매를 적용할 때 내가 하고 싶은 매매를 할 수도 있겠지만 이 상황에 가장 적합한 매매라고 생각하는 스타일의 매매를 집어넣습니다. 이 상황에 맞추는 거죠. 왜냐? 매매 무기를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중에 하나를 꺼내서 이 상황에 가장 궁합이 잘 맞는 매매를 집어넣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헷갈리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이 현재 상황에 맞는 매매를 한다는 이해가 되는데 왜 그러지? 그냥 이거를 잘 구분할 수 있고 잘 할 수 있으면 본인이 하고 싶은 그 매매에 맞는 현상을 찾아서 그 상황을 찾아서 그 현상에 맞춰서 본인이 하고 싶은 매매를 하면은 그러면 더 대단한 투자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왜 이렇게 한다는 거지? 라는 이 의구심이 굉장히 많이 있잖아요.
맞아요. 그거는 이유는 되게 단순하고 심플합니다. 내가 원하는 상황을 시장에서 항상 제공해 주진 않기 때문이에요.
저는 또 이렇게 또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그 내가 원하는 상황을 찾아서 그 현상에 맞춰서 매매를 시작을 했을 때 많은 분들이 그 상황이 그냥 계속 불변처럼 이어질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내가 좋아하는 상황이 만들어졌네, 나왔네, 현상이 발견이 됐네. 그럼 그 현상이 계속 내 입맛에 맞는 상태로 남아있어서 내가 하고 싶은 거를 계속 할 수 있는 거라고만 생각을 하는 거죠. 아니면은 그 상황에 딱 찍고 그냥 팍 나오고 막 그냥 초단타만 생각을 하시는데, 물론 초단타는 그만큼 가능성이 높아질 수 있겠지만 그게 아니라고 한다면은 상황 바뀌고 현상이 바뀌는 상황에서 결국에는 맞춰가는 그런 매매는 뭐 사실상 필수적으로 나오지 않나. 이거는 초단타에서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저는 보고, 그런 뭔가 좀 생각하는 관점이 많이 경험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많이 다르기 때문인 것 같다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맞아요. 진짜로. 그리고 그게 얼마나 대중적으로 쓰이고 있냐면은 방금 전에 얘기한 모습을 이 어떤 상황이다, 이 상황 외우고, 근데 이 상황 외우는 것도요, 상황 전체를, 흘러가는 상황 전체를 외우는 게 아니라 정리해서 외우죠. 캔들이 이런 모습이고 거래량 이럴 때 매매는 이렇게, 이 두 개가 패키지로 연결돼서 그걸 딱 외워버리게 되면은 마치 기법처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심플해지죠. 그래서 이걸 외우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를 계속 적용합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이 상황의 단면을 외운 게 문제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신뢰도가 굉장히 떨어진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실제로 고수가 하는 거는 이 단면을 외운 게 아니라 이 흘러가는 상황에 중간에서 내가 껴들 틈이 있겠네 해서 그래서 여기서 껴든 거거든요. 진짜 중요한 거는 앞뒤를 더 많이 이해를 하는 건데, 그래서 보통 기술적 분석이라고 하는 거는 이 흘러온 상황을 이해하는 거다. 그래야 신뢰도가 높아지고 거기에 맞는 매매로 가야 된다. 즉 기술적 분석, 차트와 캔들에 대해서 무엇을 보느냐에 따라서 정말 많이 차이가 난다라는 말의 포인트는 여기에 있습니다. 한번 이 띄어진 광명전기를 가지고 얘기도 해볼게요.
자, 근데 여기까지만 더 들어보면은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기가 더 좋겠지만, 이야기를 들어보면 쉬운 거 아니야? 뭐 예를 들면 현상을 본다는 거는 이게 차트가 납작하게 이렇게 흘러가는 현상, 뭔가 이렇게 쭉 가서 거래량도 많이 붙어서 좀 이렇게 하는 현상, 그러니까 주식 조금 하신 분들은 뭐 이론적으로 알만한 그런 거를 본다는 것 같아서 뭐 이렇게 안 알려주고 저런 기본적인 것만 알려주지라는 생각도 할 것 같거든요.
그럴 수 있죠. 되게 막연하게 생각하면은 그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한번 그러면은 실제 차트를 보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나 차트 볼 줄 아는데, 나 기술적 분석할 줄 아는데 하면서 차트를 딱 보게 되면 이거 이렇네 저거 저렇네 하면서 결국에는 올라 떨어져, 아니면 오르는 자리 떨어지는 자리, 그거는 그냥 자신이 공부했던 거든 경험했던 거든 뭐든 이렇게 해가지고 되게 잘 정리를 하세요. 그게 맞고 틀리고는 중요하지 않지만 이건 오르는 자리, 이건 떨어지는 자리, OX로 굉장히 많이 정리를 하는데, 이거는 제가 생각할 때는 이게 그러니까 신뢰도가 없다라는 것 같아요. 이 OX를 구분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의미가 없습니다. 왜냐? 무조건 O도 아니고 무조건 X도 아니기 때문에 이건 구분은 차라리 못한다, 구분하려고 하지 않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진짜로 근데 차트 분석을 하는 이유는 매매를 하기 위함이잖아요. 매매를 할 때 올라가는 자리라서 매매하고 떨어지는 자리라서 매매 안 하고가 아니라 어디서 내가 매매를 해볼 수 있고 포지션을 잡아갈지 그 틈새를 파악하는데 조금 더 자신의 노력을 또는 자신의 정성을 기울이면은 매매 결과 확률이 훨씬 더 높아질 수 있어요. 지금 같은 경우에 만약에 이런 흐름을 놓고 본다라고 하게 되면은 단순 기술적 분석에서 말하는 정리된 것으로 말해 볼게요. 이런 곳이 대표적으로 지지받는 자리네, 또는 눌림목이 될 수 있는 자리네, 반등 자리네 라고 그냥 쉽게 구분될 수 있는 자리이기도 해요.
바닥 자리.
네, 이것도 모른다 하시는 분들은 괜찮아요. 몰라도 괜찮습니다. 되게 중요한 건 아니기 때문에 차후 설명을 좀 더 들어보셔도 돼요. 근데 일반적으로 이런 데를 바닥이다, 눌림목이다 막 이렇게 정리를 한다, 이거를 표현한 거고요. 여기가 바닥 자리니까 여기서 무조건 매수해야지, 이런 결과로 가지 말라는 얘기예요. 여기서 진짜로 고수들은 어떻게 하냐면은 3,000원 부근에서 이 바닥자리라고 말하는, 눌림목자리라고 말하는 이곳에서 한번 길목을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차트를 굉장히 많이 긴 view로 바꿨어요. 그냥 일봉상에서 예상할 수 있는, 예상되는, 그냥 딱 봤었을 때 지지될 수 있는 뭔가 곳이 이쪽에 있었어요. 여기까지가 그냥 예상이고, 여기까지가 사람들이 이거 눌림목이네 바닥이네 해서 매수를 팡팡 들어오는 상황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근데 고수들이나 이 길목을 잡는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은 이 안에 아까 고속도로 비유를 했는데 IC 분기점이 분명히 존재를 해요. 뭐냐? 자, 캔들이 보여주고 있는 거 그 전에 하락 추세를 이어가면서 계속해서 하락을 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거래량이 알려주는 거 뭔가 되게 이거 심각하게 거래량이 튀거나 그러고 있진 않아요.
수급 분석으로 가게 되면은 내용이 또 굉장히 많아지고 다양해지기 때문에 수급 분석 얘기는 다음에도 기회가 될 때마다 해드릴 거고요. 오늘은 수급 분석에 집중하는 건 아니니까 그냥 간단하게 설명을 하겠습니다. 거래량적으로 큰 이상 징후는 없기 때문에 그냥 추세를 이어가고 있었고, 그리고 일봉상에서 뭔가 매물대가 만날 수 있고 눌림목이 될 수 있는 이곳에서 포지션을 올라 떨어져로 바로 정하는 게 아니라 이 이후에, 진짜 이 이후에 뭔가 중요한 포인트는 나옵니다. 분기점이라고 했어요. 여기서 그대로 흘러내려도 이상하지 않아요. 하지만 뭔가 반등 추세나 뭐 기타 다른 흐름이 나온다라고 하게 되면 여기서 빠져나가겠죠. 빠져나가는 흐름을 보여주는 게 제가 볼 때는 이런 흐름일 것 같아요. 방향을 보여준 거예요. 방향을 보여줬다는 거는 기술적으로 설명하게 되면은 눌림목에서 박스를 어찌됐든 터치하거나 돌파하면서 뭔가 나는 이쪽으로 갈 거예요 라는 방향을 보여줬고요. 이 방향이 다시 얘기하게 되면은 이거 나 가즈아 할 겁니다를 말해주는 건 아니에요. 즉 여기서 사면 무조건 올라가는 자리, 그걸 말해준다는 게 아니에요. 하지만 이걸 보여줌으로써 이 다음에 이어지는 여기서의 파동들 있잖아요. 이런 파동들, 거래량도 다시 올라와 주면서 뭔가 힘겨루기를 하는 이 파동들은 충분히 나올 수 있는 파동이 되어버린 거죠.
잠깐만요. 여기서 이제 헷갈릴 만한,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때 야, 저게 무슨 말이지? 할 만한 거 한 번만 짚어볼게요. 이거 말 나온 김에 오늘 조금 초보자분들의 이해도를 높이는 영상이 됐으면 좋겠는데, 이게 이제 요 시점에서요, 분기점인데 우리가 원하는 방향은 이쪽이에요.
네.
그래서 최종 목적지는 한 여기까지 올라가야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내려갈 수도 있는 상황이고 뭐 이렇게 갈 수도 있는 상황이었잖아요. 근데 딱 보니까는 요 정도 올라갔어요. 이렇게 여기까지 놓고 봤을 때. 그러면 어니님이 말씀하시는 거는 지금 상황이 요 정도 올라가는 거를 차트상에서 찍어냈으니, 보여줬으니 우리가 이제 판단할 수 있는 거는 아, 요 정도는 올라왔구나, 이거랑 이거는 아니었구나 라는 거를 봤다. 이게 곧 그 현상 중에 하나다라는 말씀을 하시는 것 같거든요. 그럼 이제 여기까지 왔으니 더 올라가서 여기까지도 갈 거다라는 거는 그런 건 없다. 단지 여기까지 왔으니까 이제부터 여기서부터 뭐 이런 게 만들어질 수도 있고 이런 게 만들어질 수도 있고 이런 게 만들어질 수도 있을 거다라는 얘기를 하시는 것 같거든요. 그렇다면 이제 보는 사람들은 느끼기에 어떤 생각이 들 것 같냐면, 그래, 여기까지는 갔으니까 내가 눈으로 봤으니까 여기까지 온 건 맞아. 근데 그 뒤에 이렇게 갈지 이렇게 갈지 이렇게 갈지 이렇게 갈지 모르는 상황이 되어버린 거 아닌가? 그러면은 우리가 목적지가 여긴데 여기까지 왔다는 것 자체가 무슨 의미가 있지? 라는 생각이 들 것 같다는 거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아까 파동의 길을 안다라고 했었던 거에 핵심적인 것 같은데, 그냥 단순히 점을 찍고서 이 종목이 어떻게 갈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라고 하게 되면 일로도 갈 수 있고 이렇게도 갈 수 있고, 이렇게도 갈 수 있고, 이렇게도 갈 수 있고, 이렇게도 갈 수 있고. 이 범위가 어때요? 굉장히 포괄적이고 넓습니다. 이거 한마디로 요약하게 되면은 그냥 어디로든 다 갈 수 있다는 얘기 아니야, 이 얘기예요.
각도상으로 이제 180도 안에서 다 갈 수 있다라는 얘기죠.
네. 근데 차트 안에서 기술적 분석을 할 때 제가 고속도로 IC 표현을 했는데 이 IC를 지나갈 때는 이 범위가 180도를 다 가는 게 아니라 좁혀지는 경우가 존재를 해요.
자, 그러니까 이 말이거든요. 경우가 존재를 한다는 얘기는 좁혀지지 않을 수도 있다는 얘기로 들리는 거죠, 이게.
네.
그러면은 똑같은 얘기 아니야?
네, 이거는 그거예요. 악재의 유무 때문에 그래요. 주식 투자는 악재라는 게 존재하기 때문에 분명히 범위를 좁혀놨지만 이 악재 한 방으로 범위가 다시 넓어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급락은 언제든 가능하다는 거죠. 하지만 악재가 없는 일반적 상황에서는 범위가 충분히 좁혀진다. 그리고 그럴 때는 투자자 입장에서는 충분히 해볼 수 있다. 이렇게 판단해도 괜찮다는 말이에요.
그러면 지금 뭔가 대외적인 뭔가 특별한 악재가 없다라면은, 뭐 대외적으로나 이 종목에 특별한 악재가 갑자기 생기지 않는다면은 노멀한 상황이라면 여기가 IC를 지나온 거니까 아마도 그냥 이렇게 갈 거다. 되게 높은 확률로 이렇게 갈 거다. 혹은 무조건 이렇게 간다. 그 악재만 없으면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는 건가요?
무조건까지는 모르겠지만 꽤 높은 확률로 이렇게 갈 거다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노멀하다면.
노멀하다면은. 그러면은 그 꽤 높은 확률이란 게 도대체 얼마만큼인가요? 라고 하게 되면 100%는 절대 없어요. 근데 이거를 진짜로 80%, 90% 이상까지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쯤에서 또 하나 궁금해지는 게 있죠. 여기서 이렇게 그래 높은 확률로 이렇게 이런 흐름으로 이 박스 안에서 갈 수 있다, 갈 거다라고 해서 지켜보니까 진짜 이렇게 간 거예요. 근데 이게 그럼 과연 얼마나 how long, 얼마나 길게 이게 유지가 될 거냐, 이것도 이제 궁금할 것 같아요. 왜냐면 이러다가 만약에 쭉 이렇게 빠져버리면 이것도 거봐 갔어 이렇게 말을 할 거니까, 이게 차트 보고서 얘기하는 사람들은 이게 문제야 라고 하는 거예요. 이제 전형적인 이제 비판의 포인트거든요.
맞죠?
되는 포인트를 가져와서 그냥 됐다고 하는 거니까.
네.
그래서 어니스트님도 결국은 똑같은 얘기를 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것 같다는 거예요, 이게.
이 얼마나 지속성이 있는가, 이거는 저는 주식 투자에서 가장 어려운 영역이고 가장 실력이 판가름 나고 가장 신경 써야 되는 영역이긴 할 것 같아요. 지속성. 저희 클럽에서 그리고 저희 유튜브 채널에서 항상 강조하는 거, 투자자로서의 지속성이니까. 종목의 파동의 지속성 같은 경우에는 이건 실시간으로 계속 업데이트하지 않으면은 한번 잡아놓으면은 어느 정도 분석이 되고 예측이 되는 영역이냐, 저는 그렇지 않다라고 생각해요. 이게 실시간으로 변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거를 그나마 쫓아가고 추적하는 게 수급 분석이라고 생각은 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파동이 수급하고 같이 갈 수밖에 없다. 그냥 자동차 기름 같은 거예요. 기름의 양에 따라서 더 가냐 못 가냐인데 이 수급은 실시간으로 바뀔 수 있거든요. 어떤 흐름이 나오냐에 따라서.
그래서 이 포인트에서 뭔가 수급 변화가 생기면은 이렇게 갈 수도 있으니까는 당연히 계속 트래킹을 하고 실시간으로 체크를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이실까요?
맞아요. 그게 또 다른 IC를 만드는 거죠.
근데 또 이 시점에서 그러면 수급이 그렇게 변화가 생긴다는 거는 그럼 결국에 여기서 뭔가 악재가 생겨서 그런 걸까요? 아니면 그냥 노멀한 상황에서도 그런 건 나올 수 있을까요? 또 이어서 그렇게 질문이 갈 것 같아요.
노멀한 상황에서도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주식 투자가 좀 어려울 수 있고 공을 많이 들여야 되고 이런 관찰이나 분석 요거에 정성을 많이 쏟아야 되는 노가다 영역이라고 말씀드리기도 하는 것 같아요.
이쪽 IC에서 어느 정도 진행이 됐기 때문에 노멀한 상황에서도 나올 수 있는 걸까요? 여기서도 노멀한 상황에서 이렇게 갈 수도 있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또 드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저희가 기술적 분석을 얼마나 신뢰할 수 있는가 이 얘기잖아요.
네.
그러면 이거를 의심을 갖고 보기 시작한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모든 상황에서 다 이렇게 갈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 이게 사실.
네.
근데 이제 어니스트님은 그냥 이렇게 가는 거는 신뢰할 수 있는 정도의 상황이다라고 얘기를 하시니까 진짜 그게 맞나? 계속 의구심을 가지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게 이해되는 게, 그게 정확하게 파동의 길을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차이라고 생각을 해요. 파동의 길을 아는 사람은 여기를 지났으면은 여기서는 일반적으로 이렇게 갈 수 있어. 그러면은 그 일반적인 거를 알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하게 되면 진짜 많이 관찰하고 뭐가 일반적인지 그 케이스를 많이 축적을 하셔야 돼요. 근데 여기서 두 가지로 나뉘는데, 이거를 이런 일반적인 케이스를 데이터베이스 자체를 많이 갖고 있지 않은 사람은 대부분 두 가지 길로 나뉩니다. 그냥 좋게 보거나 여기 넘어갔어? 그러면은 올라가는 거야. 가자를 꿈꾸거나, 아니야, 이거 항상 차트는 믿지 말고 의심하라고 했어. 의심을 한다는 건 불호죠, 결국에는. 이 불호는 단순 호보다 좋을 수도 있는데 이 불호가 너무 터무니없는 불호예요. 이거 내일 하한가 가면 어떡하지? 이거 갑자기 상폐되면 어떡하지? 아니면 이거 그냥 이 상황에서도 그냥 떡락할 수도 있는 거잖아. 이런 불호로 가게 되면은, 이 관점으로 보게 되면은 실제로 모든 종목은 그건 다 가능하죠. 악재 또는 변수가 끼게 되면 이건 가능하니까. 근데 이런 조금은 극단적 예외를 아니면은 일반적이지 않은 예외를 배제시킨다라고 보게 되면은 그냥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내가 의심을 하는 정도가 터무니없는 것인가 합리적인가 이걸 구분은 할 줄 알아야 돼요. 그걸 알려면은 결국엔 파동 길을 좀 알아야지 이 범위를 좁혀나갈 수 있는 거죠.
그리고 그 길을 아는 사람이 이런 차트를 보고 그러면 아까 이제 초반 처음으로 들어가서 정리를 하자면은 현상이 보이는 거다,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거든요.
네, 맞아요. 그래서 차트 분석은, 고수들의 차트 분석은 현상을 트래킹하고 현상을 파악하고 현상을 이해하려고 분석을 하는 거지, 차트를 보고서 바로 매매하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현상을 파악하고서 그 현상에 맞는 매매를 하려고 분석을 하는 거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렇죠. 그 현상을 본다는 거는 지금 이런 현상이 있으니까 앞으로 이런 현상이 펼쳐질 거야 라는 거를 뭐 예언가처럼 예측하는 그런 것도 아니고, 물론 어느 정도 이 IC를 지났으니까는 이렇게 갈 확률이 높겠구나, 그게 보이니까 보이는 대로 현상이라고 말을 하는 거지만, 그거는 이제 이 뒤에는 이렇게 갈지 이렇게 갈지 이렇게 갈지 그거를 막 한 수 앞을 계속 내다보면서 예측하면서 매매를 하는 것도 아니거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저희가 대응이 중요하다라고 말을 하는 거기도 하고, 근데 이게 또 대응을 하다 보면은 현상에 맞춰서 대응을 하는 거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예측한 것 같은 결과물을 만들어내게 되는 거고, 이게 미묘한 뭔가 느낌이 있거든요. 경험을 해본 사람은 아는 뭔가가 있어요. 근데 안 해본 사람들은 계속 본인이 경험한 거에 껴맞춰서 판단을 하니까는 저거 맞아? 아닐 것 같은데? 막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시는 거를 경험적으로 제가 많이 봐서 알고 있죠. 그러지 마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영상을 보고서 그래도 뭔가 저희가 뭔가를 전달하고 있다라는 거는 조금 더 이해를 하시지 않았을까, 이렇게까지 좀 디테일하게 얘기한 적은 그동안에 별로 없었으니까 이해의 폭을 높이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오늘 영상 듣고.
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 광명전기라는 종목의 차트를 가지고서 아까 여기 좁은 영역에서도 봤었고, 그리고 이렇게 넓게 펼쳐서 분봉을 이렇게 보면서 특정한 포인트를 짚어서 얘기를 했었고, 또 여기는 왜 나왔냐, 일봉상에서 그 차트의 바닥자리라고 생각하는 많은 분들이 생각하는 그런 부분들, 거기에서 고수는 뭘 어떻게 하는지 실사례를 가지고서 여러분들께 이제 하나의 단편을 말씀을 드린 건데, 이거 외우지 마세요. 이거 뭐, 아, 그래, 이렇게 바닥 찍고서 한 이 정도 올라가면 이게 IC구나, 이런 모양을 찾아가지고, 아, IC 지나가면은 여기 이런 거 만들어지는구나, 아, 이렇게 만들어지니까는 여기서 내가 박스 매매 해야지, 뭐 이런 식으로 또 막 그 응용 조합해가지고 하시려고 하는 분들이 있는데, 매매를 바로 그렇게 들어가지 마시고요. 그냥 저희가 추천하는 거는 이런 현상을 좀 어니스트님이 하는 그런 그 눈, 제가 바라보는 눈, 이 눈을 배우려고 노력해보고 따라해보고 그러는 와중에 경험치를 쌓아보세요. 이거를 그냥 매매 안 해도 쭉 지켜보면서 그런 경험치를 쌓는 분들이 딱 이렇게 이제 메워가지고 여기서 나는 buy sell 해가지고 돈 벌어야지 라고 하는 분들보다 시간이 지나면 훨씬 더 빠르게 성장하고 다양한 케이스에서 그 현상을 읽어내서 적용시켜갖고 대응을 하고 매매를 성공시키는 그런 능력치가 올라가게 되는 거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물론 이제 혼자 하기 어려워요. 어렵지만 저희가 이제 해드리는, 공유해드리는 영상을 보시면서 하면은 그래도 좀 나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여건상 나는 직장인이어서 이거 실시간으로 보는 것도 어려운데요.
나는 좀 그렇게 똑똑한 사람이 아니어서 지금 말도 다 이해가 안 되는데요. 저는 뭐 좀 겁이 많아서 어려운데요. 막 이런 여러 가지 그냥 이유들 있잖아요. 그런 이유들, 본인의 단점으로 작용하는 그 이유들을 저희 클럽에 오셔서 함께 매매하면서 보완하세요. 보완하시면은 주부든 직장인이든 약간 좀 영특하지 않은 그냥 보통 사람이든 누구든 본인의 부족한 점을 저희 클럽에서 메꿔드립니다. 그래서 완전히 프로 트레이더처럼은 아니어도 동네에서 주식 가장 잘하는 사람 정도의 수준으로 어렵지 않게 바로 맞춰드릴 수 있고, 그러는 와중에 경험 쌓으면서 매매해 나가면은 실력도 늘어가고 자산도 당연히 우상향하면서 키워갈 수 있어요. 이거는 그냥 그런 분들 소수가 있습니다가 아니라 저희 클럽 오신 분들 마음만 있으면 대다수 분들은 다 그렇게 해드립니다. 경험이 있고 저희가 데이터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저희 클럽 어떻게 가입하는지 간단하게 설명드리고서 영상 마무리 해 보겠습니다. 네이버에서 주식빌드업 공유카페로 검색을 하신 다음에 메뉴에 있는 검색 결과 눌러서 들어가시고 이런 카페가 보입니다. 여기서 카페 가입하기 버튼 한번 눌러서 가입 진행 한번 해주시고요. 여기에서 아래에 있는 투자클럽 공지 보러 가기 배너를 누르시거나 전체글 보기, 필독 공지 이거 누르시면은 자, 이렇게 생긴 클럽 공지 가입 안내 글이 나옵니다. 이 글 한번 정독해 보시면은 어떤 건지 알 수 있을 거고, 온라인상에서 저희가 이제 카톡방으로 진행이 되는 건데 여기에 가입하시려면 이 가입 신청서 작성하기 버튼, 요 본문에 있는 이 링크를 눌러서 신청하신 분들에게만 저희가 초대하고 가입 안내를 해드리고 있거든요. 이거 말고 뭐 어디 다른 카톡이나 네이버 쪽지나 막 이런 데서 저희 사칭해서 가는 경우가 더러 있으니까는 좀 조심하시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거 읽어보신 다음에 여기서 신청해 보시면 됩니다. 이 신청서 아래 부분에 보면은 뭐 후기도 조금 저희가 링크를 해놨고, 그리고 추가적인 질문 답변도 댓글창에 이렇게 펼쳐져 있으니까는 한번 쫙 보시면서 이해도 높인 다음에 한번 참여해 보세요. 이거는 제가 정말 자신 있게 추천드립니다. 저희 5년 가까이, 만 5년 가까이 꾸준하게 운영을 하고 있고, 수많은 분들이 배우고 익히고 실력 키워가면서 자산 키워나가고 있는 그런 실전 클럽이에요. 여러분들에게도 기회가 있을 때 오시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다음에 더 유익하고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테니까 구독 알람 해두시고요. 좋은 하루 되시고 끝까지 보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